안녕하세요. 로또 1207회차 한수 반자 준비한 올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거 결과를 좀 봐가면서 복귀해 보겠습니다. 지난주는 결과가 그렇게 썩 좋지 못했습니다. 지난주도 첫 번째 수, 첫 번째 3번이 이건 지난주 거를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 네, 지난주 이게 처음에 이거였었죠. 아주 3번이 아주 묘하게 나왔었는데 32, 32, 32, 3 이렇게 나와서 저는 2번을 좀 좋게 봐가지고 갔다가 3번이 결론 나왔습니다. 이렇게 패턴이 좋은 거는 꼭 나오니까 여러분들 제가 안 가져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3번 참 패턴 좋았죠. 3번 네, 지난주 45번은 제가 됐고요. 3번이 제가 한수반자 제수로 자꾸 했는데 그게 출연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것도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거는 뭐 26번이 하나 이렇게 당번 하나 나왔고요. 별로 그렇게 좋은 게 없었습니다. 근데 지난주 연번이 참 많았는데 의외로 연번권에서 당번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연번권에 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제가 또 실수를 했죠. 실패했죠, 이거. 이게 또 17번이 장기 미치수라 자꾸 왔는데 이게 14, 15, 16, 4연번에서 저는 16번을 좋게 봤거든요. 17번이 이제 장기 미수라는데 17번이 당번 나왔습니다. 역시 4연번 중에서 하나 나올 거다 했는데 17번이 출연했죠. 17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17번이 참 정말 당번 패턴이었어요. 이런 패턴이 정말 이거 처음에 딱 눈에 들어왔었는데 이걸 제가 놓친 게 참, 17번이 이렇게 샌드위치로 9번이 쓰고 17 여기가 또 있잖아요. 자리 이탈해가지고 얘가 여기 자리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 두 개 있고 이렇게 갈매기 패턴이 이게 삼각 패턴 이렇게 17번이 참 제대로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다섯 번째 용지 보시면은 이거는 뭐 역시 주로 30번대가 많았는데 3번이 역시 여기 샌드위치 번 하나 나왔습니다. 3번 그죠? 네, 그리고 또 마지막 용지 보시면 역시 17번, 17번과 42번 당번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17, 18연번에서 그렇죠? 네. 저는 이 구간에서 하나 나올 줄 알았어요. 3839, 4041 여기 구간에 참 조합 좋게 보겠는데 그거 제가 좀 잘못 집어서 실수했습니다. 자, 이제 이번 주 용지 거 보시겠습니다. 이번 주 용지. 자, 이번 주 거는요, 제가 5번을 했거든요. 5번. 5번을 해서 했는데 3번하고 40번 이제 이렇게 자리했고요. 네, 39, 40 연번으로 자리 잡았고, 여기는 이제 보면은 이제 19, 20 연번에 24, 25 이렇게 연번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20번이 이렇게 또 19번 샌드위치로 되어 있고, 그래서 저는 아마 이 구간이 요 구간이 뭐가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 구간에서 네, 요 구간이 아주 좀 숫자가 좋아 보입니다. 19, 20번, 24, 25 요 구간, 네, 요 구간 좀 눈여겨볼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또 다음 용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용지 보시면요. 두 번째 용지 보시면 자, 2번이 아주 이쁘게 아주 스타트 초구에 깍두기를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연번은 없어요. 연번은 21, 22 연번 하나 있는데 연번 딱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10번이 이제 4번하고 네, 샌드위치로 되어 있고요. 10번이 4번하고, 그리고 다른 거는 뭐 눈에 똑 들어온 숫자는 보이지 않습니다. 네, 다른 거는 별로 안 보이고요. 근데 밑에 여기가 지금 여기가 조금 수합니다. 여기가 네, 8, 9, 10 요거가 3년번이 되어 있기 때문에 8, 9, 10 요 구간도 그렇고요. 자, 20번, 21번. 아까 제가 전에 용지 보시면은 20번도 좋았죠? 여기도 또 역시 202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자, 이제 또 세 번째 용지입니다. 이것도 이 용지도 보시면은 자, 역시 연번이 10번, 11번, 여기는 3년번이에요. 10, 11, 15, 16, 18, 19. 네, 이렇게 3년 구간에서는 뭔가 하나가 있지 않을까, 하나나 두 개까지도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A열에 요거 10, 11, 15, 16, 18, 19번. 아, 요 구간이 참 좋아 보입니다. 요 구간 3년번 구간에서는 당번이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꼭 저 구간에서 뭐가 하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29번도 패턴이 참 좋습니다. 29번이 자리탈에서 여기 와서 지금 2930 연번 만들었죠. 4445 연번 있고요. 한 용지 그리고 한 열에 연번이 두 개 구간에서는 당번이 잘 출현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자, 29번도 여기 또 하나 있죠. 하나 있고, 여기서 또 42번이 44번에 샌드위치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거는 연번 더 없고, 네, 그겁니다.
자, 네 번째 용지 보시면 네 번째 용지입니다. 자, 네 번째 용지 역시 보시면은 네, 연번이 제가 22번을 했는데요. 네, 연번은 21번, 25번, 26번 두 개 있고, 네, 38번이 여기 좀 깍두기를 앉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주 당번 17번이 생뚱맞게 여기 와 있는데 얘가 그런데 아쉽게도 얘가 좀 이 안에 뭐가 한 수가 더 있다든가 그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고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좀 좋아. 여기가요. 네, 3, 4, 5, 6 지금 4연번이죠. 4연번 구간. 아, 요 담보대 구간도 좀 뭔가 좀 눈여겨볼 숫자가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요 구간요. 다섯 번째 용지, 다섯 번째 용지입니다. 다섯 번째 용지 주시면은 네, 여기도 역시 자, 27번 지난번 당번이죠. 참 이쁘게 자리 잡았습니다. 27번이. 자, 27번이 깍두기로 저렇게 딱 앞에 두 개가 앉아 있습니다. 27번 2월 될까요? <laughs> 자, 여기 3738 있고, 그리고 41번이 또 깍두기고, 여기 45번에 40번 샌드위치입니다. 근데 여기 연번이 자, 3738 있죠? 3334, 3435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34번으로 이제 이번 주 재시작한 건데요. 딱 연번이 3738이 붙어 있고요. 또 38번 전해용지죠. 거기도 깍두기로 앉아 있고 그랬습니다. 38번도. 41번도 깍두기로 앉아 있고요. 자, 또 다음 용지입니다. 다음 용지 보시면은 이건 마지막 용지입니다. 여기는 뭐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표기를 잘못했나, 아무리 봐도 없어요. 41번 깍두기 하나만 딸랑 있고 연번은 아무리 봐도 없습니다. 연번 없어요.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보면은 이 용지의 중복수가 지금 8번, 네, 8번이 여기 있고 두 개 있고 중복수, 중복수가 8번 하나뿐인가요? 또 있을 것 같은데, 이 한 용지에 33번도 중복이거든요. 33번. 네, 이렇게 쓴 33번도 패턴상으로는 이게 나쁜 패턴 아닙니다. 저렇게 쓰면은 패턴상으로 참 괜찮은 패턴입니다. 이렇게 쓰면은. 네, 중복수는 그것뿐이군요. 다른 거 안 보인 것 같습니다. 중복수 다른 게 없고, 네, 8번 33 41번 41번 깍두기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건 다 됐고, 이제 제가 자, 중복수 뽑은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이 연번 구간에서 너무 당번이 안 나와가지고 아주 실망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지난주 제가 이 일중복 구간에서도 저 방송에서 그랬죠. 한 수에서 많게 두 수까지 봐야 된다고. 그런데 지난주 일중복에서 27번 나왔습니다. 이번 주도 일중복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입니다. 여섯 수라 네, 저기서도 뭐 한 수 정도 출연하지 않을까. 매주 여섯 수 정도면은 한 수 출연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일중복 구간에서 좀 뭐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얘는 제가 강력제로 보고 있거든요. 34번은. 그래서 얘 빼고 그런 다음에는 지금 제가 저 22번도 지금 강력제 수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은 6번, 14, 16, 2, 3 4개 남나요? 여기서 나올까요? 아니면 제가 22번이나 34번 나올까요? 하나 정도는 매주 나오는데 지금 계속 안 끊기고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번 주는 예, 끊길지도 모르겠는데 어쩌면 또 그래도 한 수 정도는 들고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육중복이 지금 4수인데 육중복 구간도 4수라서 이거 한 수 정도는 또 봐야 되지 않을까 봅니다. 이번 주는 저렇게 1, 2, 3, 4, 5 구간 이렇게 좀 고루고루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그 연번이 지금 단번대 연번이 9번, 10번밖에 없어요. 앞에 연번이 지금 다 사라졌거든요. 이제 10번대가 이제 여기 있고 20번대가 의외로 많아요. 연번이 이번 주는 또 30번대하고 지난주 30번대 멸했는데 30번대가 한 주 멸하면 또 그 다음 주도 멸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번 주도 또 멸할까? <laughs> 아니면 멸 안 할까? 조금 좀 결과 봐야 되겠지만요. 지난주도 이게 3번 나와서 실패했고 이번 주는 또 3번하고 40번입니다. A열 첫 번째 용지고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번 주도 제가 이제 이번 주 실방은 매주 한 번만 할 겁니다. 한 번만 하고 네, 이제 주로 멤버십으로 제가 반지영지는 거의 다 올려드릴 겁니다. 앞으로 멤버십으로만 네, 반지영지 많이 올 겁니다. 실방은 한 번만 하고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여러분들 네, 번호 잘 잡으셔서 꼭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